안동시와 자매결연을 맺은 중국 산시성 시안시 대표단이 18일과 19일 양일간 안동시를 방문했다. 이번 방문은 9월 체결한 안동시, 시안시 인문문화관광 분야 모에 관한 실질적인 교류사업과 우호 교류사업을 논의하기 위해 이뤄졌다. 안동을 찾은 시안시 대표단은 시안시 외사판공실 부주임 리샤오옌을 비롯한 물문국 부국장, 시안찬바생태구관리위원회 부주임, 교육국 및 외사판공실 처장 등이다. 시안시는 산시성의 성도로 면적 10,108㎢ 인구 1,316만 명이며 중국 일대일로 거점도시, 병마용 등 많은 세계유산을 보유하고 있는 국제관광도시이자 세계역사도시이다. 2022년 안동에서 개최한 제18회 세계역사도시회의에 참석하고 2023년에는 시안시에서 개최한 유라시아 경제포럼에 안동시 대표단이 참석하는 등 상호 주요 포럼 및 국제행사 방문으로 협력을 증진하고 있다. 이날 간담회에서는 안동시의 문화와 축제 및 국제포럼 등을 소개하고 문화유산 관리 사례 공유와 상호 학술대회 및 포럼 참가, 안동 국제탈춤 페스티벌과 시안 성벽 신춘 등불축제 상호 참가 및 도시홍보, 2024년 인문가치포럼 초청 및 세계 인문도시 네트워크 창립에 대한 시안시의 참여와 지지 등 인문문화관광 분야의 교류사업과 교류 방안 및 국제교류 협력 방안에 대해 논의했다. 간담회를 마친 시안시 대표단은 시립민속박물관과 월영교 야경을 관람하고 다음날 세계 유교문화박물관, 세계문화유산 도산서원과 하회마을 탐방 등의 일정을 마치고 귀국할 예정이다. 중국 시안시의 이번 방문으로 양 도시 간 문화, 관광, 인문, 청소년, 체육, 인적교류 등 폭넓은 분야의 실질적인 우호 교류 사업 추진으로 양측의 관계가 더욱 강화될 것으로 기대되고 있다. 권기창 안동시장은 시안시 대표단을 환영하며 안동시와 시안시는 유네스코 세계유산의 도시이자 관광도시라는 공통점을 바탕으로 자매결연을 체결하고 끈끈한 우호교류를 지속해왔다라며 이번 방문을 통해 더욱 다양한 분야에서 깊이 있는 교류와 협력을 이루어 상생발전해 나가는 계기가 되기를 기대한다라고 말했다. 한편 안동시와 시안시는 2010년 축제 문화교류를 시작으로 안동국제탈춤 페스티벌 및 안동의 날 참가, 양 도시 마라톤 대회 및 한중일 공예교 류전 참가 등 다방면으로 교류를 해오다 2020년 온라인으로 자매결연을 체결했다.
谢谢，谢谢。
안동에서 유명한 안동소주.
啊，这个烧酒，啊，安东烧酒。
<laughs>
네, 촬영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这是他们带过来的，他们的安东的标志。
감사합니다.
对，我们先。
네.
给是在。